꼬마 배서님이 뭘 잡았다고 합니다. 한번 보겠습니다. 우리 꼬마 배서님이 만약에 큰 놈을 잡았다 그러면 방송에 올라가는 거고, 응? 어린 나이에 방송 타는 거고, 만약에 조그마다 그냥 손바닥만하다 그러면은 이제 못 하는 겁니다. 후회 없죠? 자, 보겠습니다. 어이, 큼지막하게 나왔습니다. 이야, 어유, 엄청 큰데. 아니, 이거를 직접 잡았다고요? 어?
낚싯대 부러지는 것 같아.
아니, 우리 이거 땡겨서 이걸 잡은 거예요?
네.
와. 자, 이제 구체적으로 이제 인터뷰 들어갑니다. 이야, 이걸 아니, 아버님은 못 잡았어요? 어떻게?
네.
못 잡고 아드님이. 이야, 자, 보겠습니다. 자, 껌뻑 껌뻑 숨을 쉬고 있고 40.5. 오이, 방송 확정. 야, 우리 몇 학년, 몇 살이죠?
5학년, 6학년.
5학년. 자, 중학생이 안 된, 사춘기가 안 된 아이들 4자부터 이제 방송 탑니다. 야, 근데 어떻게 너 이거 들 수 있겠어? 할 수 있어? 한번 해보자. 자, 요렇게 해가지고 잡는 거야.
아, 거기 잡는 거야?
여기를 잡는 거야. 좀 따가울 수도 있어. 안 무서워. 야, 용기를 가지고.
장갑 끼고 해, 장갑.
야, 내, 그렇지, 그렇지. 자, 양각 끼고 합니다. 자, 우리 아이가 벌써 꼬마 정복자가 됐습니다.
일로 비켜줘.
자, 잘했습니다. 자, 인터뷰 들어갑니다. 최초 지금 <laughs> 국민학교 5학년, 초등학교 5학년 배서 4자 배서님을 인터뷰하고 있습니다. 야, 역사상 지금 우리 방송에서 최초인데 어디에서 오셨어 먼저?
울산 북부요.
울산 북부인데 그 다음에 얘를 몇 시에 잡았어요?
7시?
저녁에?
네.
저녁 7시에 잡고, 그 다음에 그 리그라고 그래요. 그 미끼 루어라고 하는데 그걸 뭘 썼어요? 아, 아빠 얘기해 주세요. 어떻게 생긴 녀석이죠?
뭐 썼다고?
붕어 그거 낚시.
어? 뭐 네꼬 리그, 크랭크, 뭐 생각이 안 납니까?
아, 예. 아니, 놀래가지고.
아, 놀래. <laughs> 자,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겠답니다. 너도 뭐 어떤 색깔인지도 몰라? 기억은 안 나? 아, 그래. 어쨌든 잘 땡기네. 얘가 순순하게 안 끄집어냈을 텐데 어떻게 잘 빨려 들어왔어요? 어떻게?
뜰채로 떴어요, 뜰채.
뜰채로 여기까지 끄집어내서 뜰채로. 좀 무서웠네. 딱 뜰 때 어땠네 느낌이?
재밌었어요.
재밌었어. <laughs> 그래요. 우리 울산 조선님 또 내려가실 텐데, 아, 어쨌든 처음입니다. 이렇게 큰 고기를 우리 그 13살 초등학교 5학년 우리 조사님이, 자, 잘하셨습니다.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. <laughs> 우리 가족들의 박수입니다. 아버님까지. 자, 끝나.